Sunny. Yesterday my life was filled with rain. Sunny, you smiled at me and really eased the pain.
The darkness I go and the brightness I hear. My sunny one shines so sincere. Sunny one so true. I love you.
You gave it to me, you all and all. Now I feel 10 feet tall, sunny, one so true. I love you. Oh, yeah.
Sunny, thank you for the truth you let me see. Sunny, thank you for the facts from A to Z.
My life was torn like a windblown sand, and the luck was formed when you held my hand. Sunny, one so true. I love you. Yeah.
써니! 오늘 신나게 춤추고 싶은 분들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사랑의 콜센터.
Yeah. You're my spy of nature's fire. You're my sweet complete desire. Sunny, one so true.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아, 재밌네.
아, 재밌다, 재밌다.
야, 이게 뭐야, 이거.
자, 우리는
탑 세븐이에요, 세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거를
저희 때는 가장 유행했던 노래. Tell me, tell me, tell me 이런 노래. Baby one more time 이런 노래. More time 이런 노래.
이게 학창 시절이야?
이거 최신곡 아닌가요? 최신곡?
그게 몇 학년 때예요, 그게?
저 초등학교 6학년 때.
아, 그래? 아, 진짜?
얘기를 장민호 씨부터 들을 걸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너무 너무 좋네.
너무 가까이 와 있네.
최신곡인데요.
최신곡인데. 최신 세대고.
이제 남자들의 대통령 쌈자신 버즈.
너 하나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됐어 나.
모르는 노래야. 우리 몰라.
나에게
날개가 있으니.
몰라, 전혀 처음 들어봤어.
오늘 그 시청자분들도 우리와 함께
좋은 거 나오려고 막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그렇지.
막 좀 좋은 거 나오려고 막 이렇게.
근데 원하는 거 안 나오잖아.
맞아요. 감자탕 진짜 맛있겠다.
미소가 없는 나의 모나리자 모나리자.
살살 부르라니까 왜 이렇게 세게 불러?
좀 들려, 좀 들려. 바라보다 돌아서야 하는 걸까? Yeah! 눈물이 없는 떠나기는 너무 아쉬워. 끊임없이 속삭이며 청년 그대는 나의 사랑을.
야, 무조건 무조건 터지는 거야 이거.
85점. 이 선수 감자탕집에.
Good good.
어디 또 많이 안 갔지? 동원아?
제주.
제주? 제주도를 왜 이렇게 좋아해?
광주도 별로 안 갔어요. 광주.
광주.
저희 아버지 고향이 광주십니다.
아버님 친구분 중에.
이제 치고 나오네요.
네. 자.
지금 찍고 있는 거 헬기 촬영을 지금 하고 현지에서.
광주예요. 저희가 전화를 드린 건데요.
아빠 친구 아니야?
예, 아버님 어디에 사시는? 예, 아버님 저 실례가 안 된다면. 아.
슬픈
2,000원씩 응원하시는.
아, 좋긴 좋은데 96점이라 가지고 큰일이네.
명마다 한 대씩 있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 한 대가 돌아요.
계속 돌아요. 한 대로.
한 대가 돌고 있고. 네. 아, 문홍민아 씨 반갑습니다.
바람 많이 분다.
어우, 야.
추워.
추워. 아!
바람만 횡하니 부네 내 님은 바람이련가 스치고 지나가는 바람 오늘도 잠 못 이루고 왔다가 사라지는 바람 그대 이름은 바람 바람 바람.
제가 못하고 그때 희재 씨가 불렀거든요.
아, 희재 형이
저는 울산 어딘지 모르겠는데 울산에서 저는 3.4km로 태어났습니다.
나랑 똑같네.
3.4km로.
다 울산 태생입니다.
네. 그때는 희재 씨가 우승을 차지했거든요.
네. 네. 자, 좋습니다.
김희재 나오는 거.
잠깐만, 저번에도 이거.
울산이 우릴 버렸다.
몰라, 혹시 몰라.
아, 세 사람 중에 있을지. 울산에서 태어나봐 지금 아무.
할머니도 알고 지금.
네네.
호중 씨 알고.
머리에서 발끝까지 당신을 위해서라면 기대해도 좋아, 믿어도 좋아.
트위스트 가! 계속 가, 트위스트!
당신을 처음 만난 그 순간 나는 알았어. 행복하게 행복하게 해줄 거야. 머리에서 발끝까지 변함없을 테니까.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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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찍 100점이, 아, 그러니까 지가 나왔지 100점.
그러니까 10년이나 뭐 11년이나. 예.
강력하게 지금 받침을 올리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웅아. 반가워.
반가워.
한 번, 두 번 남았습니다.
실패.
실패. 아,
바로 찾은 거예요.
아, 처음 나왔습니다.
이거 처음이에요.
되게 좋아하나 봐.
호중이 형은 남자 팬분들이 되게 많으시다.
그러니까. 자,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로 건물이
가세요.
4층, 4층. 자.
이걸 왜 고민해? 이걸 고민해.
빠빠빠빠.
지금은 호중이요.
떠나가면 어이해.
진짜 잘한다. 야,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마음이 아프다는 걸.
와우.
돌아서 눈 감으면 잊을까.
잘한다.
호중이 형 노래 같아요.
하동에 다녀왔거든요.
하동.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원장님 하동엔 왜 갔다 오셨어요? 자, 그러면
1, 2, 3, go!
사랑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 얄미운 사람 슬픈 음악처럼 이 맘 울려놓고 미련만 남겨놓고 돌아가느냐. 사랑 미련 때문인가.
전화 기다렸죠. 계속 영상 돌려보고 자꾸. 저는 희재 오빠예요.
드디어 김희재 이름이 호명이 됐습니다.
왔어.
드디어 김희재. 야, 이게 예. 아, 몇 번 만에 지금 전화가 되는 겁니까? 김희재, 드디어 연결이 됐습니다. 아, 우리 안산에 살고 있는 최윤지 학생. 자, 지금 제 옆에 희재 씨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 명 계신데.
여러 사람이 있어요.
예, 윤지 씨 안녕하세요. 김희재입니다.
돌고래 계시는데?
자,
윤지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혼자 계신 게 아닌 것 같은데.
네, 저 옆에 엄마랑 같이 있는데.
어머니랑.
엄마도 진짜 김희재 오빠 팬이에요.
야.
김희재! 사랑한다, 김희재!
사랑한다, 김희재라고.
예. 이거 엄마 목소리신 것 같다, 이거는.
어머니 감사합니다.
너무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할지 네.
저희 아들이 도대체 누구 엄마냐고. 이번 주에 엄마 생신이거든요.
생일 축하합니다. 예, 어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자, 신청곡을 받습니다. 추억이 있는 노래.
이선희님의 J에게 신청해달라고 했는데.
잘 어울려. J에게.
희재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좋을 것 같은데?
제가 평소에 이선희 선배님을 굉장히 존경하거든요.
네.
이선희 선배님의 J에게라는 노래를 제가 노래방에서 애창곡으로 자주 즐겨 부르던 곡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J에게 불러드리겠습니다.
J에게로. J에게로. 예.
야, 희재 목소리 J에게 진짜 잘 어울린다.
여기도
여기도 J, 여기도 J, 여기도 J.
정동원은 또 시작이 J고.
여기도 J고. 여기 민호 형도 J고.
제이 스치는 바람에 제이 그대 모습 보이며 나 오늘도 조용히 그대 그리워하네. 제이 지난 밤 꿈속에 제이 만났던 모습은 내 가슴 속 깊이 여울져 남아있네. 제이 아름다운 여름날이 멀리 사라졌다 해도 제이 나의 사랑은 아직도 변함없는데 난 너를 못 잊어. 제이 난 너를 사랑해. 제이 우리가 걸었던 제이 추억의 그 길을 난 이 밤도 쓸쓸히 쓸쓸히 걷고 있네.
아, 잘한다, 잘한다.
꿈 아니지? 꿈 아니야. 꿈인 것 같아, 왠지. 조금 이제 조금 가라앉혀도 될 것 같아. 진정이 안 되고. <laughs>
제이 아름다운 여름날이 멀리 사라졌다 해도 제이 나의 사랑은 아직도 변함없는데 제이 난 너를 못 잊어. 제이 난 너를 사랑해. 제이 우리가 걸었던 제이 추억의 그 길을 난 이 밤도 쓸쓸히 쓸쓸히 걷고 있네. 쓸쓸히 걷고 있네.
너무 좋았어. 점수는 점수 확인합니다.
100점이랑 몇 점이죠?
100점,
92점. 92점이랑 100점.
100점이랑 92점. 자, 점수 김희재.
3점. 너무 더 나왔어, 3점이.
아, 너무 아쉽다.
3점이 더
저 5자 거꾸로 뒤집으면 되는데. 아, 까비, 까비.
아, 진짜 아깝다.
진짜 근데 너무 잘했어. 진짜 최고였어. 짱이야.
아이고, 아깝다.
너무 좋아.
아니, 너무 잘했다.
아, 우리 희재 씨가 노래를 좀 조절해서 불렀어야 되는데 어머니 또 생일이라고 하시니까 아, 최선을 다해서 불러서 예.
점수로 선물을 획득하지 못했지만 제가 꼭 어머니께 사인과 함께 소정의 선물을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선물, 생일 선물.
생신 선물.
아우, 감사합니다.
네.
좋은 노래 많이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머니. 어머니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여기.
빙글빙글 돌고
95점! 95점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저 바라만 만 여울져가는 저 세월 속에
100점! 100점!
포항이 또 항구.
자,
예.
잠원이가 잘 부르는 노래잖아. 잠원이가.
예.
아, 잠원이, 잠원이, 잠원이. 잠원이. 빨리 잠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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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중에 남자.
이거 있다. 잠원이 생각. 우리 너무 가사 맞추고 안
그거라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항구의 남자를, 항구의 남자를 바다가 사랑이란다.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화끈하다네.
네팔 아니야, 네팔?
자, 전화 연결이 됐습니다. 자,
아, 지금 다 알아요. 다른 형들은 알아요.
알아.
이거를 근데 동원이가 알 수가 있나?
이 노래를.
담다디담다디담다디담.
난 내가 미워졌어. 괴로워하던 이 세상을 다 준대도 어젯밤에 난 네가 싫어졌어.
고맙습니다. 여기는 사랑의 콜센터.